네, 상한가튜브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월 셋째 주 시황전략이 되겠습니다. 오월 십일일자 상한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아, 지난, 아, 지난주 오월 팔일 지난 간밤사이 뉴욕 증시가 경기 회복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 그 다음에 뭐 기업들의 일부 실적 선방, 뭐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어, 주가가 또, 어, 상승을 또 보여줬습니다. 상당히 빠른 전개가 좀 이어지고 있고요. 어, 연준 쪽에서 뉴욕, 아니, 그러니까 뉴욕 증시 쪽에서는 시장에 풀린 자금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이 자금들이 갈 데가 없어요. 기업들이 투자를 할 수 있는 단계도 아니고요. 음, 더불어서 막힌 이 돈줄을 통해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식을 사는 수밖에 없는 이런 기현상들이 좀 벌어지고 있는데, 어, 어떻게 보게 되면은 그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회복된 게 실질적으로 거의 없다시피 한 미국의 상황이지만, 단순히 주가만 부양시킨다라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냐, 이건 또 별개라고 보고 있어요. 성급하게 일본까지 지금, 어, 일부, 어, 뭐 해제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 주말 사이에도 국내에서 이태원에 있는 클럽에서 확진자 수가, 어, 나오면서, 어, 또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가 긴장해 놓으면 안 될 것 같고요. 이에 따라서 지난 금요일자 같은 경우는 마스크 관련주라든지 진단키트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이런 어떤 시황 전략들이, 어, 좀, 어, 개별 종목에 대한 상승가에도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잘 듣고, 어, 캐치를 하신다라고 하게 되면 종목 선정하는 데 있어서 어렵지 않, 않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수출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 국내에서 내수 고용효과라든지 아니면 내수 효과 또는 수출까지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정책으로 봤을 때는 한국형 뉴딜, 사실 뉴딜 정책이라고 하게 되면 정통적으로 내수 경기를 살리는 쪽에 사실 집중했었거든요. 토목이라든지 건설 경기 활성화를 시키면서 그런 에스오씨 투자들이 기업이 경영활동 또는 경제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기반을 닦아주는 데 초점을 맞췄다라고 하게 되면 이미 우리나라는 그런 인프라들이 다 구축이 됐어요. 또 강바닥에 삽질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음, 아무런 고용효과가 없었죠. 그래서 이런 한국형 뉴딜 관련된 종목들 꼭 좀 한번 챙겨보시길 바라겠고요. 어, 더불어서 두 번째로 이 대북 관련된 종목들입니다. 음, 대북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아난티라든지, 그쵸? 아난티 같은 경우도 이 바닥에서부터 다시금 또 채비를 하고 좀 올라오고 있죠. 그쵸? 예, 그 다음에 뭐 전선 또 관련되어 있는 뭐 대한전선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도 새롭게 바닥에서 어, 답답했던 흐름들을 또 뚫고 멋있게 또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에서 새롭게 올라온 종목들을 주시하셔야 돼요. 이게 높다 높다 하더라도 어, 바닥에서부터 많이 올라왔다 놓고 쳐도 어, 이미 하락을 했다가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서 올라오는 구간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정배열 초입자리 구간대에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게 바로 역배열 장기평선에서 돌파를 해서 정배열이 처음으로 만들어지는 종목들입니다. 최근에 때 상승 보여준 종목들이 대부분 다 저런 패턴입니다. 음, 뭐 저 종목뿐만 아니라 뭐 화천기계도 역시 패턴 비슷하죠. 또 그 다음에 디엔에프도 차트 비슷하죠. 화이브라더스는 등락이 좀 있었죠. 뭐 한 이 주 전에 좀 차트가 좀 비슷했었고, 뭐 케이엔제이라든지 뭐 포인트 엔지니어링, 사실 조금은 그 잡스러운 종목들도 있긴 합니다만은 대부분 종목들이 어, 역배열 상태에서 뭐 업종이나 섹터를 불문하고 대부분의 역배열에서 이제 정배열로 막 이제 이평선들이 어, 만들어지는 이런 종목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마지막 줄에 역배열 장기평 돌파주, 돌파 수급주 이걸 주목하라고 했었는데, 사실 초보 투자자분들한테는 선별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한레이더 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어플 들어오시게 되면 이러한 종목들이 어떠한 종목들이 있는지 어, 제가 또 선별을 좀 해드릴 거고요. 일단 뉴딜 관련된 종목들 꼭 보시고요. 근데 이 종목들은 목요일날 금요일날 이미 한 차례 올라갔기 때문에 다시금 올라왔다가 눌려주게 되면 정부 정책과 관련돼서 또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이티 관련돼 있는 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 오히려 또 매출이 또 많이 늘었습니다. 뭐 카카오라든지 네이버라든지 아니면 결제 관련된 종목들 엔에이치엔, 케이씨피라든지 이런 결제 관련된 종목들도 어, 실적들이 또 선방을 보여주게 됨에 따라서 연관돼서 좀 범, 응? 범. 그러니까 한국형 뉴딜이라는 게 어, 토목이라든지 일 차 산업 쪽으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삼 차, 사 차 이쪽으로 또 투자를 한다는 얘기니까 그거를 어, 잘 선별을 좀 하셔서 진행을 하시고요. 또 대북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기존 식상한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뭐 주가가 상승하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 쪽에서 어, 이건 제가 조심스러운 전망이긴 합니다만 계속 트럼프 대통령이 자꾸 무슨 깡패도 아니고 어 자꾸 국방비 가지고 장난질을 치죠. 뭐 두 배를 내라는 둥 무슨 열 배를 내라는 둥 용병으로 인정을 어, 하겠습니다. 어? 미 주한 미군이 어떤 동맹에 대한 개념보다 그냥 용병 정도 수준으로 돈이 안 내고 들어와서 축내는 뭐 그 정도 수준까지 격하가 돼버렸어요. 그걸 스스로 자초한 거죠. 음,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 상당히 논란이 많은데 제가 왜 이런 언급을 드렸냐면 사실 트럼프 임기 내에서 또는 다음 대통령이 나온다라고 미국 대통령이 뭐 바뀌게 되면은 변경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 한번 맺어진 이런 결정들이 어, 국민 또 세금이 들어간 부분도 있겠고요. 그러면 가장 좋은 건 어떻게 보게 되면 어, 국방비를 줄일 수 있는 약점은 어, 북한과의 관계를 원활하게 진행을 시켜버리면 주한미군에 대한 어? 있어야 될 존재에 대한 가치? 이런 점들이 흔들려 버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어, 이번 정부에서 대북 관련돼서 상당히 좀 욕심을 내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그 북한과의 어떤 관계 개선 또는 어, 제재 해제 이런 부분들과 또 맞물리면서 같이 좀 딜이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전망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실적으로 북, 북한이 먼저 나오기는 좀 사실 어려운 상황이고요. 뭐 도와주고 싶어도 지금 각국의 상황들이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뭐 북한이 미사일을 쏘든 핵을 뭐 실험을 하든지 간에 아무 상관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김정은이가 뭘 할 수 있는 단계도 아니고 관심종자도 아니고, 그쵸? 어, 그래서 이 대북 관련된 종목들은 어쨌거나 정부 차원에서 뉴딜 정책 관련주와 대북 관련된 종목들은 다 정부 정책, 아, 정부가 어느 정도 방향을 잡고 국정에 대한 방향을 또 관련되는 겁니다. 자, 유가가 아, 사 퍼센트 정도가량 지난 금요일째 상승 보여줬어요. 여기에 더불어서 마스크 관련된 종목들이 뭐 이태원 좀비들 덕분에 마스크 관련된 종목들이 또 상승 보여줬고, 여기다 플러스 알파 국내에서 수급 상황이 조금 더 개선되고 있다라는 소식에 따라서 해외 쪽으로의 어떤 수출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 아직은 아닙니다. 해외 쪽으로의 어떤 수출 기대감들, 특히 이월달하고 삼월달부터 신규로 공장 만들고 있었던 업체들이 오월달에서부터 칠월달까지 쏙쏙들이 생산 들어갑니다. 그러면 공급 물량이 상당히 개선이 될 거예요. 국내에 있는 마스크 업체들도 정부 쪽에다가 거의 원가에 가까운 수준으로 뭐 비싸다 어쩌다 하는데 솔직히 마스크 천오백 원이면 싼 겁니다. 정부에서 공적 물량 마스크 안 줬으면요, 시장에서 삼천 원 주고 오천 원 주고 샀었어야 될 거예요. 누가 어떤 기업이 마스크를 천오백 원에 팔 거를 팔라고, 어, 팔 거를 생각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마스크 관련된 종목들은 이막, 그러니까 두 번째 이 탄이 남았다. 해외 쪽 수출 관련입니다. 이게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아, 이게 아직까지도 해외 쪽에서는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수급적으로는 역배열 상태에서 정배열 돌아서면서 장기평선 뚫고 올라오는 종목 구간대들, 예를 들면 어, 요렇게 덕양산업 같이 예를 들자면 예, 이런 종목들은 종가가 천백 원대, 천백십 원대 이상 돌파가 나오게 되면 공략 가능한 거예요. 이건 바늘로 뚫어놨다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미 올라왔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뚫고 종가상에 올라타게 되면은 그 뒤로는 밀고 올라가는 거예요. 그 뒤로는. 근데 밀고 올라가는데 뭐 하루 이틀 만에 급등 나왔던 거 아닙니다. 어, 한 달 넘게가량 걸렸어요. 어, 근데 이제 방향 자체가 상방이니까 저런 종목은 사실 물리기도 어려운 그런 구간대이죠. 썸에이지 같은 경우도 장기평선 위로 살짝 올라와서 안착했다가 다시금 올라가는 자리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차트를 쭉 한번 둘러본다라고 하, 하시게 되면은 얼마든지 뭐 수익이 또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바닥에 섰던 중성주들 쪽으로 매수 기세가 옮겨붙고 있는 모습 들어봤을 때는 어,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추가 상승은 나올 수 있다. 게다가 개인 투자자들의 대기 매수 자금이 워낙에 풍부하기 때문에 시장이 이를 떠받쳐주고 있어요. 뉴욕 증시도 음, 연준 쪽에서 자금을 정책적으로 무제한대로 거의 풀어버렸기 때문에 그거 덕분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돈의 힘으로서 올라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펀더멘탈보다는 더 비싼 자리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조심을 항상 하되 길게 볼 생각 하지 말고요. 어, 타이밍이 맞는 그런 종목들로서만 빨리빨리 매매를 진행하시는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오월 셋째 주 어, 시황에 대한 어떤 전략도 한번 살펴드렸고요. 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좀 더 궁금하시다라고 하시게 되면 상한레이더 어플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음, 검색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어, 구글 플레이 검색하시면은 상한레이더 검색하셔 들어오시게 되면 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로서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과 자리, 자리들 한번 체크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 이 점들 잘 감안하시고 셋째 주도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